힘도 생기고.
와, 엄청 튼튼하시네요.
예?
엄청 튼튼하죠. <laughs> 근육이.
나, 내 나이 팔십한 살이야.
와, 칠십일이요?
팔십한 살.
<gasps> 와, 아니.
<laughs> 우리 다, 다 갔다 와요.
네, 열심히 타세요. 와, 화이팅! 화이팅! 우와, 관광지다. 관광지. 맛있구만. 아, 이화령. 오늘은 이제 일곱 시 언저리에 일어났는데 출발을 아홉 시 이십 분에 했다. 뭐야 저거. 트럭이 가리는데 어필이 장난이 아니네. 아, 준비해야지. 오르막 저거 뭐냐. 오르막 오늘 천지네요. 오르막이 계속 있어가지고 지금 뭐 이 오르막이 카메라에는 잘 표현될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은근하게 살짝씩 있습니다. 이게 소조령인가요? 아직은 감이 안 옵니다. 이화령 가기 전에 소조령이라고 작은 어필이 있다고 하는데 아침에 고기를 먹었어야 됐나. 올갱이 해장국을 먹어가지고. 아, 근데 힘은 납니다. 역시 밥을 먹어줘야 돼. 매일매일 밥을 시키면 반찬을 주잖아요? 싹쓸이 하고 있어요. 남자친구가 그러는데 저보고 살이 더 찐 것 같대요. 속도계를 사야 되나? 나도 고도가 얼마인지 숫자로 보고 싶다. 이게 어필의 매력이니? 근데 생각보다 이 어필은 갈만은 하네요. 막 죽을 것 같다 막 이 정도는 아니고 소조령 맞는 것 같아. 아니 그렇지 않고서야 이렇게 길게 있을 수가 있어? 와, 벌써 이만큼 올라왔습니다. 와, 자전거로 산을 타고 있네요.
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내리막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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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엄청 올라왔네. 아이고, 기어다 죽고. 아이, 밀당하네. 다 왔나? 아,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아, 이화령 십육 킬로미터. 빡세다. 내가 가는데 uphill이 좀 길다. 수안보 온천에서 이화령을 가는데 uphill이 길다, 이렇게 생각이 되면 그곳이 바로 소조령입니다. 오늘은 많이 안 갈 거예요. 문경 시내에서 자려고 생각 중인데 오늘 uphill이 많을 것 같기 때문에 체력이 안 되지 않을까 싶어서. 진짜 거의 다 왔어. 진짜 거의 다 왔어. 저 보여? 소조령. 이거 소조령. 여기 영 킬로미터. 여기 소조령. 소조령. 아, 진짜. V, V 해야 돼, 이거. 내리막은 어떻게? 조심히. 와, 시원해. 벌써부터 시원해. 아, 길었다. 와, 이거 급강사다. 속도 줄이고, 속도 줄이기. 어, 여기 자전거 도로 타네. 시속 사십오 킬로미터예요. 진짜 많이 올라오긴 했었네요. 내리막이 엄청 길어요. 다행히도 뒤에서 차가 안 와서 안전하게 왔습니다. 다운힐 재밌었어요. 이제 곧 있으면 이화령이 저를 반기네요. 다운힐 엄청 내려왔으니까 또 엄청 올라갈 거예요. 무서워. 두렵다. 화령아. 이화령. 너는 왜 이화령이니? 생각해보면 백두대간 종주하는 사람들?
기로 배치를 확보했습니다.
진짜 대단하네요. 그 사람들은 무슨 령을 계속 넘을 거 아니야. 존경스럽습니다. 저기 산이 되게 많은데 산을 넘네요. 이화령을 넘으러 가는 길입니다. 아직까지 너무 평화롭죠? 너무 평화롭습니다. <laughs> 약간 폭풍 전야랄까? 어.
시작이에요, 여러분. 이화령이 오르막이 오 킬로미터거든요. 근데 내비게이션이 직진 오 킬로미터라 그랬고 고도를 보니까 지금부터 uphill이 시작이에요. 여러분, 지금부터 이화령 시작입니다. 가자! 지금이 열 시 사십사 분. 이화령 정상까지 몇 시에 도착하는지 봐보겠습니다. uphill이 계속 될 것 같으니까 미리 초코바를 먹어주겠습니다. 오늘 뭐 자전거를 아무도 안 타나 봐요. 한 시간 육 분째 자전거 타고 있는데 반대편에서 온 사람도 한 명도 못 보고 같은 방향으로 가는 사람도 한 명도 못 보고. 뭐 금요일은 자전거 안 타는 날인가요? 이화령 사 점 이 킬로미터. 아, 투엑스 진짜 맛있네요. 아, 기어 다 썼어. 그래도 뭔가 하이라이트가 있어. 좋네요. 여기서 넘어지거나 멈추면 안 됩니다. 흐름을 놓쳐가지고 엄청 힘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집중해서 천천히 밟아야 합니다. 진짜 무슨 자린이 아닌 것처럼 <laughs> 얘기하는데 자린이에요. 국토종주 처음이고요. 자전거도 이번에 새로 샀답니다. 자유시간, 자유시간 먹겠습니다. 맛있죠? 이화령에 대해서 겁을 먹어서 그런지 생각보다는 수월합니다. 저는 경사도가 엄청 가파를 줄 알았거든요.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어서 그런지. 이게 코너가 돌면 돌수록 uphill이 자꾸 새로운 게 나오니까 웃기네. 음, 여기 uphill 하나 더 열심히 해봐 이런 느낌. 와, 많이 올라왔다. 하늘이랑 가까워. 와, 이만큼 올라왔어. 화이팅! 화이팅! 십 킬로미터, 이 점 칠 킬로미터. 아, 이제 조금 힘들다. 아, 근데 역풍이야. 시원하면 뭐해. 앞판이 시원하잖아. 아, 네, 멈추면 안 돼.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정복해버리자.
이 킬로미터나 더 가야 돼. 지금까지 삼 킬로미터를 등산을 했는데. 와, 덥다. 이게 하늘이랑 가까워지니까 되게 뜨겁네. 로드로 가면 더 쉬울까? 갑자기 궁금해지네. 생각이 많아지네? 아무 생각이 없어야 되는데. 일 점 칠 킬로미터 일자가 나왔어. 페이스를 잃지 마! 일 점 오 킬로미터, 일 점 오 킬로미터. 아, 많이 왔어, 많이 왔어, 많이 왔어. 막판에 급경사 주는 거 아니지? 이대로만 가죠. 오백 미터 십 퍼센트 오르막. 저거는 무슨 뜻일까? 뭐 힘들다는 얘기야? 일 점 일 킬로미터. 아, 왜 이렇게 안 줄어? 돌았다. 이렇게 uphill이 꾸준하게 있다. 와, 내리고 싶다. 끌봐. 욕구가 약간 생기는데? 아, 어떡하지? 일 킬로미터 남았어. 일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 와, 경사. 미쳤다. 아, 막판에 내가 급경사 주지 말랬잖아. 아, 아, 아. 와, 개부러워. 겁나 편하게 가. 뭐야, 사백 미터밖에 안 왔어? 아, 좌절이야. 오백 미터 전방. 어, 이제 진짜 힘들라 그래. 아, 왜 이렇게 기니? 이 점 칠까지는 괜찮았어. 와, 끝까지 다 와가지고 끌 거 아니지? 유연주. 끝까지 갈 거잖아. 거의 한 개 다 했어. 아이고. 아, 나 죽네. 부탁이야. 더 왔다고 말해. 백 미터. 어, 더 왔나 봐. 보여, 보여. 아, 잠깐만. 보여, 보여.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아, 아, 씨, 아, 와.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아, 씨. 아, 씨. 아, 개 힘들어. 아, 죽을 뻔했어. 아, 너무 힘들었어.
인정, 인정. 아, 지쳤어. 어, 너무 힘들어서. 지금은 열한 시 이십팔 분입니다. 이십구 분. 그러니까 사십사 분, 아니, 약 사십오 분을 오르막을 탔습니다. 와, 지쳤어. 아, 진짜 이거 잘 찍어야 된다. 아, 이거는 잘 찍어야 돼. 와, 이 화령 두 개 찍고 싶다. 이 화령 두 개 찍고 싶어, 진짜. 이 화령. 아, 망할 이 화령. 진짜 너무 힘들었다. 제발. 아, 씨, 망했어! 다시. 이거는 잘 찍어야지. 이렇게 힘들어. 진짜 망해. 하나 더 찍겠습니다. 용서할 수 없다. 얘만은 잘 찍고 싶은 이 마음이랄까? 오, 이 정도면 됐어.
사진 한 번만.
어, 네네네. 찍어드릴게요.
어, 자, 자전거 서울서 오는, 오는 거예요?
어, 맞아요.
어, 서울까지요?
<laughs> 네.
국토, 국토횡단.
목이 옆으로 좀 이쪽.
네. 어.
<laughs> 네. 좋은 여행, 네, 좋은 여행 되세요.
즐겁게 놀다 가세요.
아, 와우. 쾌청쾌청. 안녕하세요. 사진 찍어드릴까요? 드릴까요?
예, 예, 고맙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예.
갈 길이 멀구만. 열두 시 삼십 분부터 이제 내리막을 내리 내려간다. 아, 이제 추울라 그래. 와우. 으아.
아, 따뜻해. 아, 춥고 따뜻하고 난리도 아니네. 아, 이제 추우니까 재미가 없어. 와, 아직도 반도 안 내려왔네. 와, 한순간에 내려오네. 아, 사십사 킬로미터? 사십오 킬로미터? 아, 줄여야지, 줄여야지. 죽고 싶지 않으면 줄여라. <laughs> 진짜. 어, 뭐야. 이쪽 맞아? 지금 사십 분. 야, 십 분 만에 내려왔어. 맞네. 야. 와, 귀가 먹먹해. 아, 십 분 만에 내려왔어. 기가 막히는구만. 열두 시 삼십 분에 시작했는데 내리막을 십 분 만에 내려왔어. 이제 문경 불정역으로 갑니다. 와우. 불 멋지다, 저거. 아, 아, 지나버렸어. 문경새재? 보이려나? 저기는? 어, 문경새재! 와, 진짜 멋있다, 저거. 아, 다시 지나갈까 고민인데 그냥 가야지. 그냥 가겠습니다. 아, 내리막 올 때 너무 추워가지고 진짜 몸에 힘 빡 주고 어, 오들오들 떨면서 내려왔어요. 어, 내려오니까 좀 살 것 같아요. 따뜻해. 아, 천천히 가야겠어. 아, 이 햇빛을 느끼면서 가야겠어. 아, 너무 좋다. 그 이화령을 넘고 나니까 뭔가 숙제를 끝낸 기분이 듭니다. 뭔가 속이 후련해요. 어, 큰 산을 넘었다. 진짜 산을 넘었네요. 이거 봐. 와, 진짜 날씨 끝나지 않습니까? 하늘 보소. 와. 여기는 문경시입니다. 온천이 많네요.
여기도 온천이 유명한가 봐요. <laughs> 우와, 그러네. 온천지구 족욕장. 오, 문경이 그런 곳이었어? 아까 르세라핌 노래 들었는데 너무 신나가지고 가면서 들어야겠다 했는데 노래를 한 번도 듣지 않았어요. 자연의 소리가 너무 좋아. 나중에 좀 지루한 코스 나오면은 혼자 있을 때 그때 한번 노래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한 시 십구 분 문경 불정역 인증센터로 가고 있습니다. 여긴가? 위에 있나? 왠지 느낌이 여기다. Yes. 왔다 왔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아니면은
아, 저는 안동까지 가요.
아, 글쎄요. 오늘 문경시에서 원래는 자려고 했는데 아, 모르겠어요. 우선은 문경시. <laughs>
여기 오시면 제가 사진 찍어 드릴까요?
사진이요?
예, 자전거 들고 절로 가 찍어 드릴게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laughs> 나중에 그랜드슬램으로. <laughs> Yes, 문경 불정역.
이화령도 끝까지 다 올라가셨어요?
네, 오늘 방금.
아, 아, 어제 처음이세요?
와. 네.
아, 그래서 저도, 저도 국토종주 작년에 처음 했을 때 여기가 제일 힘들었어요.
네.
이화령 올라가는 거.
아, 진짜.
그 박진고개라고 있어요.
박진고개.
네. 그것도, 그러니까 저기보다 훨씬 짧은데 경사도가 여기보다 훨씬 세요.
아, 이화령이 다가 아니었구나.
박진고개. 네. 제가 작년 생각나서 사실 한번 드려본 거예요.
아, 그러세요? 어, 여기 정신 차려야겠다. 어우, 후후. 잘못하다가는 빠져 죽어. 네, 식담하고 바로 나갈 거예요. 네. 그렇구나. 몇 시지? 브레이크 타임 삼십 분 남았나요? 순댓국밥 한 개만 주세요.
얼음물이나 물 필요해요. 우리 물은 얼려서 서비스로 줘요.
아, 진짜요?
자전거 타시는 분들. 자, 요것도 서비스.
다행이다. 헉, 오, <laughs> 감사합니다. 빨리 먹고 갈게요.
자전거 타시는 분
아, 진짜요? 여기 세 시에 딱 닫아요. 아, 빨리, 빨리 먹어야 돼.
너무 급하게 드시지 마셔. 괜찮아.
아니, 쉬는 시간이신데.
아, 그러니까 조금 내가 시간을 할애해 줄 테니까 천천히
예, 이리로 놓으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드셔. 뭐 콜라라도 하나 드릴까?
아, 진짜 일찍 끝내니까 너무 아쉽네. 어, 어, 안녕하세요. 레버가 약간 휘어가지고. 음. 그냥 렌치 맞는 걸로만 하면 되는 거네요?
네, 네.
아, 아 진짜요? 아, 구부러져요? 막?
아니요, 뭐 이게 플라스틱 재질이라서 깨지지 싶은데 뭐 심한 충격이면.
아, 아 그래요? 이게 자전거가 무거워가지고. 아, 아,
요거는 좀 이거는 안, 안 들고 안 들고 없어도 된, 됐지 않았나?
근데 이제 밥 먹으러 들어갈 때 약간 불안해가지고.
네. 아, 그때는 이제 식당 양해를 구해서 들고 들어가야죠.
아유, 얼마예요?
아, 그냥 가시면 돼요.
아, 진짜요? 어?
예, 예. 뭐 한 것도 없는데.
어머, 감사합니다. 이거 되게 쉽구나.
예.
이렇게 딱딱 해가지고.
네, 요거 요거 챙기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네.
뭐 경상도 말로 나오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원래 안 나왔는데 그거 너무 신기하네요.
아, 아.
왔도다 왔도다. 어머, 자동으로 열린대. 얍. 하는 거야 나한테. 됐어. 아, 딩동.
자전거 가지고 올라왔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 좋다. 오, 딱 보관한 데가 있네, 여기도. 오, 딱 맞아. 오, 굿. 아, 일찍 끝냈음. 오늘은 국토종주 사 일차를 마쳤습니다. 오늘 일찍 마쳤어요. 문경시 안에 있는, 원래는 육만 원짜리인데 쿠폰 써서, 어, 사만 원에, 어, 잡았습니다. 오늘 금요일이거든요. 그래도 선방한 것 같아요. 오늘 생각보다 컨디션이 좋고 그 오르막 때문에 걱정을 했는데, 그래서 상주 상풍교 인증센터까지 가려고 했어요. 원래는 주변에 잘 곳이 없는 거예요. 게스트하우스가 하나 있었는데 예약 문의를 해보니까 오늘은 남자 손님들이 예약을 다 하셔가지고 여자 방은 없다는 거예요. 상주보 인증센터까지 가려고 했어요. 세 시간 삼 분을 가야 되더라고요. 많이 아쉽나 봐요, 제가. 왜냐면 지금 컨디션이 되게 좋거든요.
컨디션이 지금 더 탈 수 있는데 네. 만약에 해가 좀 길었으면 탔을지도 몰라요. 근데 야간에는 라이딩을 별로 안 하고 싶어가지고 내일 더 많이 타죠 뭐. 아, 모르겠어요. 우선은 씻고, 씻고 생각해보겠습니다.